김학래 부인 임미숙 결혼 중국집. 김학래와 그의 부인 임미숙은 연예계 유명한 코미디언 커플입니다. 김학래 임미숙의 사업 성공 이야기도 늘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김학래 임미숙 부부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김학래 프로필. 김학래 나이는 천구백오십사 년 팔월 이십오일생입니다. 김학래 소속사는 뉴에이블 엔터테인먼트이며 차이나린진이라는 중국집 대표이기도 하지요. 김학래 학력은 홍익대학교 대학원이며 데뷔는 천구백칠십칠 년 케이비에스 특채로 데뷔를 했습니다. 김학래 이성미 불륜 루머가 있는데요. 이는 코미디언 김학래가 아닌 가수 김학래 이성미 이야기임을 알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김학래 이혼, 김학래 재혼 등은 사실이 아니지요. 임미숙 프로필. 임미숙 나이는 천구백육십삼 년생이며 학력은 서울예술대학교, 데뷔는 천구백팔십사 년 케이비에스 제이 회 개그 콘테스트로 데뷔를 했지요. 임미숙 이혼, 임미숙 재혼 루머도 사실이 아닙니다. 김학래 임미숙 결혼 스토리. 김학래와 임미숙의 결혼 당시에는 임미숙의 인기가 오히려 더 높았습니다. 최양락과 함께 네로 이십오 시 주연으로 출연을 하면서 인기가 높았던 반면에 김학래는 아내에 비해서 덜 유명했지요. 원래는 조금산이 임미숙을 짝사랑했고 임미숙과 사귀고 싶어서 연애 상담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실제로 연애는 김학래 임미숙이 하게 된 것이지요. 어쩌면 조금산이 임미숙과 김학래를 연결해준 일 등 공신이라고 하겠습니다. 김학래 임미숙 나이 차이는 아홉 살 차이인데요.
사실 나이 차이 많이 나는 개그맨 선배를 임미숙은 거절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김학래가 임미숙을 너무나도 쫓아다녔고 교회까지 다니면서 임미숙을 따라다니게 됩니다. 결국 임미숙은 이런 김학래의 마음을 받아들였고 일 년 만에 결혼을 약속하게 되지요. 그러나 결혼식의 날짜를 잡기 전까지 임미숙은 정말 이게 맞는지 갈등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끊임없는 김학래의 노력으로 결국 결혼까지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김학래 임미숙 결혼은 천구백구십 년에 올리게 됩니다. 이후 김학래 자녀까지 낳게 되지요. 두 사람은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갔으며 사업까지 성공하며 승승장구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결혼 초기 임미숙은 상당히 고생을 했다고 하는데요. 김학래 불륜 루머까지 나왔기 때문입니다. 당시 임미숙은 이런 이야기 때문에 우울증과 공황장애까지 앓게 되었다고 하지요. 다행히도 김학래의 철저한 반성으로 임미숙은 건강을 되찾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동안 오랫동안 남편을 미워하고 증오를 했지요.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동안 그렇게 고통의 순간을 잘 참고 견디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김학래 임미숙 사업 실패와 성공. 김학래와 임미숙은 중식집 대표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동안 삼에서 사 개의 사업을 하다가 실패도 하고 성공을 했는데 이런 경험들이 지금의 성공을 만들었다고 할 수 있지요. 제일 처음에는 피자집을 열었는데요. 피자집이 처음에는 인기를 끌면서 연매출 수억 원대에 이르기도 했는데 천구백구십칠 년 유명 프랜차이즈 피자 전문점이 근처에 들어오면서 매출이 떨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김학래는 루브르 통기타 라이프 카페를 성공적으로 이끌었습니다. 당시 미사리 전원 카페가 붐이었을 때였습니다. 김학래 임미숙은 자신들의 출연료로 땅을 샀고 은행에 담보대출을 받아 건물을 지었습니다. 당시 부동산이 크게 오를 때였기 때문에 이로 인하여 벌어들인 수익도 상당하다고 할 수 있지요. 비록 피자집과 라이브 카페 등은 크게 성공을 하지 못했지만 경험이라는 재산을 남기게 됩니다. 그리고 부동산 호황기로 김학래는 많은 돈을 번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중국집 식당 차이나린진의 성공이지요. 차이나린진의 린진이라는 이름은 두 사람의 성을 중국어로 표기한 것으로 임미숙이 지은 이름이라고 하지요. 김학래 임미숙의 사업 성공의 가장 큰 이유는 입지가 좋은 곳을 무조건 선택했고 음식의 맛을 최우선으로 꼽았기 때문입니다. 차이나린진은 다른 중국집과 차별화를 두며 승승장구했고 하루 매출 오백만 원, 종업원 수 스물다섯 명, 주차요금 등으로 큰 수익을 올리는 고급 중국집으로 성장을 하게 되지요. 김학래는 피자집, 고깃집, 라이프 카페 등으로 성공을 하기도 했고 실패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절친한 사이에게 수억 원의 사기를 연이어 당하면서 수십억 원의 빚을 안고 파산 위기까지 몰렸었습니다. 이로 인하여 임미숙은 우울증 공황장애까지 겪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김학래는 삼십 년간 꾸준히 방송 활동과 각종 행사 진행, 강연으로 수익을 창출하며 끊임없이 사업 성공을 위한 노력을 했습니다. 마침내 김학래 부부는 중국집의 성공과 자체 개발한 냉동식품 메뉴로 홈쇼핑에 런칭하여 연매출 백억 원까지 달성을 했으며 마침내 십여 년 만에 남은 빚도 다 갚고 재기에 성공을 했다고 하지요. 성공은 역시 많은 실패를 밑거름으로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항상 방송에서 웃는 모습만 보였던 김학래 임미숙 부부에게 이런 사연이 있는지 아는 사람은 많이 없을 것입니다. 아무튼 김학래 임미숙 부부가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길 바라며 사업가로서의 인생도 성공가도를 달리길 기대해봅니다.